자, 오늘은 그 생활꿀팁 그 욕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 욕조가 막혀가지고 물이 잘 안 내려갈 때가 있는데, 그것을 뚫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쉬울 수도 있는데 또 때로는 굉장히 난감할 때가 있거든요. 자, 물을 틀어 보겠습니다. 자, 물이 쭉쭉 잘 빠지죠. 지금 나오는 대로 족족 빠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혀가지고 참 애를 먹었습니다. 머리를 감고 나면 한 5분 동안 내려가고 막 그랬었는데, 자, 다른 방법들도 많이 있겠지만 오늘은 제가 손쉽게 할 수 있는 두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? 자, 이거 철물점이나 이런 데 어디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그걸 이렇게 막혔을 때 쭉 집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쑤셔서 쭉 밀어 넣어서 쑤셔서 이렇게 당겨서 하면 머리카락 같은 게 그런 것들이 많이 딸려옵니다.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빠질 것입니다. 그런데 이걸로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. 이걸로 했는데도 안 될 때가 있는데, 제가 지금 최근에 경험한 것인데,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떤 게 좋을까? 우리 보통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변기 뚫을 때 쓰는, 자, 이 뚫어뻥 아시죠? 자, 보이시죠? 이걸 여기다 대고 이렇게 지금은 다 뚫려서 아주 시원하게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하면 막혀있던 부분이 이렇게 들어 오르면서 실려 내려가면서 그 욕조가 시원하게 뚫리게 됩니다. 이게 변기를 뚫는 건데 욕조도 여기다 적용을 하면 굉장히 손쉽게 뚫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거 뚫을 때 물은 어느 정도 잠겨 있어서 이게 압이 생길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지금은 잘 뚫려 있어서 그 실상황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, 여러분들 혹시 욕조가 막혀서 물이 잘 안 내려갈 때 이 방법을 한번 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자스민의 생활 꿀팁, 욕조 뚫는 법, 오늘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도 생활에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